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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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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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은 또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laughs> 할렐루야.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기도하면 주님 만나니까, 기도하면 응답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여기 성산티비라고 성산, 성산티비라고 닉네임을 갖고 계시는 분 플러스 교회라고 돼 있네요. 목사님이시더라고. 목사님, 우리 목사님도 할렐루야. 우리 대구분들이 좋아하시겠네. 대구분들이. 우리 성산티비 목사님은 제가 보니까 음 저기 대구 우리 공화당 지지하시더라고요. <laughs> 할렐루야. 그래요. 뭐 각자 그죠? 저는 늘 얘기하잖아요. 각자 뭐 진보는 진보, 보수는 보수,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또 저 어디야 더불당은 더불당, 국힘당은 국힘당, 국민혁명당은 혁명당. <laughs> 자기 각자 지지하는 거는 인정해줘야 돼. 인정. 인정해줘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저는 싸우는 일이 없어요. 보통 막 선거 때 되면 막 서로 친한 사람끼리도 막 그것 때문에 막 의리가 상한대잖아요. 싸워가지고. 그런데 우리는 그것 때문에 싸우는 일이 없어요. 왜? 서로를 인정해 주니까. 그런데 우리 가까이 있는 우리 김열정 목사님도 아이고 아이고 우리 김열정 목사님은 중도예요. 중도. <laughs> 할렐루야. 저기잖아요.
나 중도 아니야.
중도. 중도.
중도 아니야.
<laughs> 왜 서울 사람이거든.
갑자기 중도라고 그러지
서울 사람이거든.
중도 아니라니까.
그러다 아 우리 목사님 뒤에서 지금 중도 아니라 그러고 있어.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고 중도 아니야.
아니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면 중도죠. 근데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막 보수잖아요.
나는 예수님 당이야.
못 먹어도 우리는 막 무조건 막 보수. 저는 왔다 갔다 해본 적이 없어요. 그 이제 그런데 진보도 또 완또 더 지방의 사람들은 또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김열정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 서울이에요. 서울. 서울이다 보니까 또 어떨 때는 보면 막 옛날에 노무현 씨 찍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어떨 때는 또 이쪽에 또 박근혜 대통령 예전에 또 이렇게 찍을 때도 있고 이명박 찍을 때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중도예요. 그러니까 또 어떻게 또 인정해줘요. 어떻게 어떡하겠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저는 그걸 인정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그러나 오늘 이제 우리 목사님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 진짜 저도 뼈저리게 느끼는 바예요. 우리 목사님들이 어떤 목사님들이 그러더라고. 이 돈 물질 막 다단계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막 이런 게 또 다단계 이런데 제일 많대요. 가보면 막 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보면 아마 목사님들이 제일 많대, 제일 많대. 무슨 설명이 하는데 가면.
근데 그 유혹에 제일 잘 넘어진대, 이 목사님들이. 왜 그럴까? 물론 목사님들 대부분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돈이 들어온다니까 또 순진하니까 잘 넘어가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우리 목사님 오늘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돈 다단계 뭐 얼마 넣으면 얼마 준다. 아이고 얼마 전에 진짜 우리 신학교 교수님이, 신학교 교수님이에요. 그런데 성지순례 가자고, 내년 봄에 삼월달에 성지순례 가자고 백만 원 넣으면 사백만 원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대학원 공부하는 우리 목사님인데 꼭 가셔가지고 두 구자를 넣은 거예요. 두 구자를. 그랬는데 세상에 육십만 원 나오고 다 막혀버리니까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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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김열정 목사님 보고 막 얘기해달라니. 아니 우리 김열정 목사님 어떻게 얘기해, 그거를 어떻게 얘기해, 얘기할 수가 없죠. 근데 그때 교수님이 강의 끝나고 난 다음에 느닷없이 그 얘기하더라. 그리고 우리 김열정 목사님 막 뭐라 그랬어요. 아니 목사님 교회에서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응? 막 그런 얘기 막, 막 그러더라고. 아니 그럼 내가 교수님이 그러는데 우리 김열정 목사님 느닷없이 막 그러고 너무 민망하잖아. 야, 막 그래서 그럼 어떡해. 뒤에서 나중에 끝나고 살짝 이래야지. <laughs> 나는 또 이랬는데 우리 김열정 목사님 그런 거는 얄짤 없어요. 얄짤 없어. 절대 교회에서 물건 파는 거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래요. 그런 거 하지 말고 교회 바깥에서 하라 그래. 바깥에서. 근데 교회에서는 그런 거 절대 하지 말라고 예수 얘기만 하라고. 정치 얘기를 제가 이렇게 하는 것도 싫어해요. 정치 얘기만 하라고. 아니 예수 예수 얘기만 하라 그러지 그런 거 싫어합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 김열정 목사님 얘기했던 것처럼 다단계, 여러분 뭐 여기 계시는 분은 하는 분도 안 계시겠지만 절대 다단계 하지 맙시다. 물질 다단계 하지 맙시다. 그 말은 맞는 말이네요. 아이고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이 돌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 받았는 줄 믿습니다. 절대 그거 하지 마시고 할렐루야 그러도록 합시다. 그래요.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찬양 한번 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보기도 이 시간에 또 찬양하고 믿음의 능력 할렐루야. 믿음의 능력 할렐루야. 믿음의 능력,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우리 찬양 한번 불러고 우리 주의 삼창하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우리 또 저는 늘 얘기하죠. 기독교의 종교는 회개의 종교입니다. 우리 주의 성찬 기도하실 때 먼저 철저히 오늘 하루 동안 아버지 마음으로 생각으로 입술로 행동으로 범죄한 자들 철저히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생각나는 대로 회개하시고 기억나지 않는 것까지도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회개하라고 철저히 회개하세요. 회개, 회개. 회개가요 여러분의 심령을 깨끗이 닦는 거예요. 그럴 때 어때요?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불이 충만이 옵니다. 그럴 때 중보의 영으로 오시고 또 중보의 영으로 오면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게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워요. 우리 중보기도 시간은 한 시간 집중적으로 하는 시간이잖아요. 그죠? 또 자유롭게 더할 시간, 더할 사람은 더하지만 한 시간 집중적으로 하는 시간이니까 방언을 할 수 있는 분은 방언으로 영은 다 하시오. 방언으로 이렇게 하시고 또 방언 못 하시는 분은 아버지 주여 이렇게만 하셔도 주님 다 하셔. 주님 다 하셔. 주의 이름은 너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한 시간 우리 중보기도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한번 하시, 한 후에 큐! 할렐루야. 예, 잠깐만요. 키를 좀 맞춰가지고 제가 우리 김열정 목사님하고 키가 달라서. 예, 큐! 능력 의심하지 마라. 주신다 약속하신 그 말씀 믿고 믿음의 능력 의심하지 마라. 주신다 약속하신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능력 능력이로다. 아멘 아니 능력 능력이로다. 기도는 명령 게으르지 마라. 응답해 주신다는 그 말씀 믿고 기도는 명령 게으르지 마라. 응답해 주신다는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영역 영역이로다. 아멘 아니 영역 영역이로다. 사랑 역사 미워하지 마라. 그 중에 제일이란 그 말씀 믿고 사랑 역사 미워하지 마라. 그 중에 제일이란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영역 역사로구나. 아멘 아니 역사 역사로구나. 감사한 축복 불평하지 마라. 심으면 거둔다는 그 말씀 믿고 감사한 축복 불평하지 마라. 심으면 거둔다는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축복 축복이로다. 아멘 아니 축복 축복이로다. 믿음의 능력 의심하지 마라. 주신다 약속하신 그 말씀 믿고 믿음의 능력 의심하지 마라. 주신다 약속하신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능력 능력이로다. 아멘 아니 능력 능력이로다. 기도는 명령 게으르지 마라. 응답해 주신다는 그 말씀 믿고 기도는 명령 게으르지 마라. 응답해 주신다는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영역 영역이로다. 아멘 아니 영역 영역이로다. 사람 역사 미워하지 마라. 그 중에 제일이란 그 말씀 믿고 사람 역사 미워하지 마라. 그 중에 제일이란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역사 역사로구나. 아멘 아니 역사 역사로구나. 감사는 축복 불평하지 마라. 심으면 거둔다는 그 말씀 믿고 감사는 축복 불평하지 마라. 심으면 거둔다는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축복 축복이로다. 아멘 아니 축복 축복이로다. 할렐루야. 우리 주여 삼창하고 성령님 다신 자를 중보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세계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코로나가 속히 떠나가고 교회 예배가 정상적으로 회복시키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또는 믿지 않는 분 많은 영혼들이 속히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이 나라의 민족이 온전히 기독교 문화로 정착될 수 있도록 모든 백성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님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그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한 시간에 성령님 다신 나라 우리 주여 삼창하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할렐루야.